사월 사일 케이비오 에스에스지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두 팀 모두 우천으로 인해서 경기가 진행되지 않았지만 선발 투수는 전날과 같은 투수가 나오는 두 팀입니다. 아, 에스에스지의 르위키 선수는 아, 이번 시즌 새로 합류한 용병 선수인데요. 시범 경기에서도 한 경기밖에 등판하지 않았던 만큼 아직까지 평가하기에는 이른 투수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선발 투수로 낙점을 받은 투수인데 일 선발인 그 폰트 선수가 어깨 부상으로 등판이 밀리면서, 어, 르위키 선수가 먼저 등판하게 된 에스에스지입니다. 르위키 선수의 시범 경기 투구 내용을 보시면 다소 결정구가 부족한 모습이 보였고, 어, 감독이 말했듯이 구위가 예상보다 약하다고 했는데요. 힘으로 찍어 누르기는 힘든 유형의 투수로 보여집니다. 또한 사 회 급격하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듯이 아직까지는 몇 경기 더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이는 투수인데 내일 시즌 첫 경기에서 어떤 투구를 보여줄지 궁금해지는 루이스키, 아, 루이키 선수입니다. 자, 롯데는 지난 시즌 일 선발 역할을 해주었던 스트레일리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일 선발로 팀을 위해 내일 등판하는데요. 지난 시즌 십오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오공을 기록할 정도로 상당히 좋은 성적을 보여주었고 시즌 초 득점 지원만 잘 되었더라면 더 많은 승수를 쌓을 수 있었던 투수였습니다. 어, 지난 시즌, 음, 에스케이를 상대로는 삼 승 영 패 이십 이닝 동안, 어, 이 실점만을 할 정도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스트레일리 선수입니다. 어, 문학원정에서도 이 승 영 패 십삼 이닝 이 실점으로 그야말로, 어, 에스에스지의 천적다운 모습을 보여준 스트레일리 선수. 지난 시즌에 이어서 이번 시즌 역시 에스에스지의 천적다운 모습을 개막전부터 보여줄지 내일 투구가 기대가 되는 스트레일리 선수입니다. 자, 에스에스지의 핵심 타자라면 역시 긴 메이저리그를 청산하고 케이비오로, 케이비오로 돌아온, 아, 추신수 선수, 추신수 선수의 활약이 기대가 되는데요. 메이저리그에서도 상당히 좋았던 출루율을 이번 케이비오에서 과연 얼마나 좋은 기록으로 나타낼지 궁금한 에스에스지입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지난 시즌 타율이 좋지 못했던 에스에스지, 어, 타선들인데 최정선, 최정 선수와 로맥 선수를 제외하면 모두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동민 선수가 부상으로 많이 출전하지 못한 만큼 이번 시즌은 부상을 조심해서 팀에 보탬을 줘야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한 전체적으로 포수들의 활약도 아쉬웠던 에스에스지인 만큼 포수들의 활약 역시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는 이번 시즌입니다.
어, 롯데의 가장 중요한 선수라면 역시 팀 내 주요 타격 지표에서 상위권을 기록한, 어, 손아섭 선수, 어, 그리고 전준우 선수의 활약이 우선적으로 필요한 상황이고요. 이대호 선수 역시 사 번 타자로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어, 용병 마차도 선수가 타격보다는 수비에서 빛이 나는 선수인 만큼 국내 중심 타자 선수들이 타격에서 제 몫을 충분히 해줘야 하는 롯데. 롯데 역시 지난 시즌 포수 운영에 있어서 상당히 아쉬움이 많았던 만큼 이번 시즌, 어, 포수들의 활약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두 팀의 불펜 상황을 한번 볼까요? 음, 두 팀 불펜 상황을 보시면 지난 시즌 에스에스지는 불펜들의 활약이 한화 다음으로 최하위를 기록할 정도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서진용 선수가 십구 시즌에 비해서 너무나도 못해주었고요. 확실한 필승조 라인이 없는 부분이 아쉬웠던 에스에스지 불펜입니다. 김정빈 선수가 지난 시즌 초 미스터 제로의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시즌을 치를수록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준 만큼 불펜들의 관리 역시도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우선적으로 서진용 선수가 세이브 상황에서 확실하게 세이브를 해줘야만 어느 정도 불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롯데 불펜은 지난 시즌 불펜 팀 승리 기여도에 있어서 사 위를 기록하면서, 어, 중위권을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시즌 초 롯데가 상당히 좋은 성적을 보낸 기간에 특히나 좋았던 불펜들인데, 어, 김원중 선수, 구승민 선수, 박진형 선수가 시즌 초 잘해주다가 시즌을 치를수록 폼이 망가지면서 시즌 후반에는 불펜에서 상당히 아쉬움이 많았던 롯데 불펜입니다. 이번 시즌 역시도, 어, 김원중 선수가 지난 시즌에 이어서 다시 마무리 보직을 맡은 만큼 이번 시즌보다는 조금 더, 어, 시즌을 길게 보고 투구를 할 것으로 보여지는 롯데입니다. 김원중 선수가 시즌 초 폼을 언제까지 유지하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는 롯데 불펜이죠. 자, 내일 경기 예상을 해보자면 르위키 선수의 투구가 예상이 되지 않지만 기본적으로 롯데 타자들은 낯가림이 상당히 심한 팀입니다. 처음 보는 투수를 만나면 상당히 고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따라서 내일 르위키 선수가 퀄리티 스타트 정도의 투구는 충분히 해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요. 반면, 어, 스트레일리 선수 역시 추신 선수가 합류한 에스케이, 아, 에스에스지 타선이지만 지난 시즌 너무나도, 어, 에스에스지 타선에게 강했던 스트레일리이고 이번 시즌 역시 좋은 투구가 기대가 되는 상황의 스트레일리 선수인 만큼 내일 경기 두 팀 서로 많은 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불펜 역시 시즌 초인 만큼 체력적으로 여유가 많은, 어, 그런 상황이죠. 수비 실수 같은 상황만 나오지 않는다면 많은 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일 경기 저득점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월 사일 케이비오 두산과 기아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아, 두 팀 역시 우천 취소로 인해서 토요일 경기가 취소됐지만 아, 일요일 선발 투수가 로켓 선수와 브룩스 선수 그대로 출전하는 두 팀입니다. 아, 로켓 선수는 이번 시즌 두산의 새로운 용병 투수죠. 지난 시즌에 활약한 용병을 모두 바꾼 두산 마운드인데 로켓 선수 시범 경기 내용을 보자면 시범 경기에서는 다소 힘이 많이 들어가면서 제구에서 상당히 난조를 보여준 로켓 선수입니다. 김태형 감독 말에 따르면 라이브 피칭에서는 좋았고 최근에 안정감을 찾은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했는데요. 기본적으로 구종 자체도 많은 만큼 김태형 감독 입장에서는 많은 변화구를 쓰라는 상황인데 이 부분이 시즌 초는 확실히 처음 맞서는 팀들을 상대로 꽤나 효과를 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아, 우선적으로 제구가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는 로켓 선수의 내일 투구이죠. 자, 기아는요, 지난 시즌 일 선발 역할을 해주었던 브룩스 선수가 다시 기아의 일 선발로서 개막전 선발 투수로 출전한 상황인데요. 지난 시즌 후반 가족일로, 어, 경기를 출전하지 못하면서 시즌 마무리가 아쉬웠던 브룩스 선수. 어, 지난 시즌 성적은 스물세 게임 십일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오공을 기록하면서 케이비오 탑급에 속하는 성적을 보여준 브룩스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 두산을 상대로 두 경기 출전, 선발 출전해서요. 십삼 점 일 이닝 동안 육 자책점으로 그렇게 좋은 투구를 하지는 못한 브룩스 선수인데 잠실 원정 역시 크게 재미를 보지 못하면서 음, 브룩스 선수 작년에 자신을 상대로 칠 타수 삼 안타로 강했던 오재일 선수가 삼성으로 이적한 부분은 그나마 다행입니다. 어, 홈과 원정에서는 피안타율이 큰 차이가 없고요. 좌타자에게는 다소 약했던 브룩스 선수인데 음, 두산의 좌타자들을 내일 조심해야겠네요. 아, 일단 두산의 핵심 타자로 가면 역시 오재일 선수 그리고 최주환 선수가 빠진 만큼 중심 타선에서 페르난데스 선수와 김재환 선수가 타격에서 확실하게 중심을 잡아줄, 잡아줄 필요가 있어 보이는 상황인데 최주환 선수하고 오재일 선수가 지난 시즌 두산팀 내 타자 승리의 기여도 삼, 사 위를 차지했을 정도로 비중이 높았던 만큼 아, 이들을 대체해서 출전할 가능성이 높은 오재원 선수나 아, 아마도 김재환 선수가 지명타자로 빠지고 외야 자리를 조수행 선수나 김인태 선수가 외야 자리를 두고 경쟁을 펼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대체 선수들이 제 몫을 해줘야만 매 시즌 강력했던 타격을 다시 한번 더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두산 타선입니다.
기아의 핵심 타자라고 하면 나이를 먹어도 여전히 리그 탑 타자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최형우 선수와 기아 용병 타자로서 세 번째 시즌을 맞이하는 터커 선수 활약이 중요합니다. 지난 시즌 리드오프에서 상당히 잘해주었던 김선빈 선수가 어, 지난 시즌 부상으로 빠진 경기에서 부진했던 경기가 많았던 만큼 어, 김선빈 선수가 부상 없이 경기를 많이 나와야 하는 부분 역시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는 기아의 타선인데요. 하위 타선이 워낙 약한 만큼 상위 타선의 힘으로 경기를 해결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 이번 시즌도 최형우 선수와 터커 선수의 어깨가 상당히 무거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 기아의 타선입니다. 자, 두 팀 불펜 상황을 보시면 지난 시즌 두산은요, 선발 야구가 좋았지만 불펜 야구에서는 상당히 아쉬움이 많았던 두산의 불펜입니다. 지난 시즌 마무리 보직을 맡았던 이영하 선수, 이영하 선수는 계속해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고요. 지난 시즌 불펜과 선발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함덕주 선수 역시 트레이드로, 어, 엘지로 간 상황입니다. 이번 시즌 다시 이영하 선수가 선발 투수로 출전이, 어, 예정된 만큼 우선 마무리 투수를 이승진으로 낙점한 상황인데 얼마나 해줄지는 시즌을 열어봐야 알겠죠. 이번 시즌도 불펜에서 많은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커 보이는 두산입니다. 자, 기아의 불펜은요, 지난 시즌 초반 박준표 선수, 어, 그리고 전상현 선수, 문경찬 선수로 이어지는 필승조 라인이 상당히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면서 불펜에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기아의 불펜인데, 하지만 시즌 중반 문경찬 선수가 트레이드를 통해서 엔씨로 갔고, 어, 박준표 선수 역시 시즌 중반에 부상을 당하면서 전상현 선수 혼자서 버틴 시즌 중반 불펜에서는 다소 아쉬웠던 기아의 불펜이었습니다. 이번 시즌 역시, 음, 박준표 선수 그리고 전상현 선수로 이어지는 필승조 라인은 확실히 강할 것으로 예상되는 기아인데요. 박준표 선수 앞에서 버텨줄 릴리프 선수를 찾는 게 시즌 초 과제로 보여집니다. 자, 내일 경기를 한번 예상해보자면 로켓을 처음 만나는 기아 타선이라는 점에서 로켓 선수가 제구만 흔들리지 않는다면 충분히 제 몫을 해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요. 반면에 브룩스 선수는 지난 시즌 두산에게 다소 흔들렸던 기억이 많고 잠실에서 역시 크게 좋지 않았습니다. 브룩스 선수에게 강했던 오재일 선수가 떠났지만 여전히 브룩스 선수를 상대로 잘 쳤던 타자들이 기아에는 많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로켓 선수가 안정감을 찾았다고 한 김태형 감독, 어, 말을 믿고 음, 그래도 타격에서 두산이 더 앞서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측하면서 두산의 승리가 조금 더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두산의 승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월 사일 케이비오 키움과 삼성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어, 사월 삼일 맞대결 경기 내용을 일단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일 회 말 박병호 선수의 적시타, 그리고 오 회 말 수비수들의 아쉬운 실수가 나오면서 추가 실점을 했고요. 육 회 초 삼성이 추격 기회가 왔었지만 심판의 시그널을 보지 못하면서 어이없게 아웃카운트를 당하면서 득점 기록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후 멘탈이 흔들린 뷰캐넌 선수가 육 회 말에 마운드에 올라와서 추가 삼 실점을 하면서 경기는 육 대 일로 키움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전체적으로 키움 선수들의 집중력이 돋보였던 경기였고 삼성 선수들은 집중력에서 상당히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키움 쪽에서는 송우현 선수가 타격에서 좋은 활약을, 그리고 요키시 선수가 일 선발다운 피칭을 보여주면서 무실점 경기를 했습니다. 반면에 삼성은 박해민 선수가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었고 뷰캐넌 선수는 다소 팀원들의 도움을 받지 못하면서 아쉬운 피칭을 했죠. 자, 내일 출전하는 두 팀 선발 투수는 키움의 안우진 선수, 그리고 삼성에는 라이블리 선수입니다. 아, 먼저 안우진 선수를 보시면 지난 시즌은 불펜 투수로 출전해서 조상우 선수와 필승조로 활약을 했습니다. 이번 시즌 출발은 선발 투수로 출발하는 안우진 선수인데요. 한현희 선수가 부상으로 빠진 공백을 우선적으로 안우진 선수가 채우는 분위기입니다. 안우진 선수는 지난 시즌 불펜으로, 어, 서른, 아, 마흔한 경기 출장해서 이 승 삼 패 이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삼 점 영 구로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갑자기 제구가 흔들리는 부분은 확실히, 음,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홈에서 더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준 안우진 선수였고요. 전체적으로 피안타율 자체가 상당히 낮았던 안우진 선수. 내일 경기 역시 제구만 흔들리지 않는다면 직구 자체의 힘이 좋은 선수인 만큼, 음, 기대하는 투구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삼성 타자들의 컨디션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는 만큼 내일 경기 역시 자신의 역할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여지는 안우진 선수네요. 자, 삼성 선발 투수 라이블리 선수가 출전하는데요. 라이블리 선수는 지난 시즌 스물한 번의 선발 투수로 출전해서 육 승 칠 패, 방어율 사 점 이육으로 다소 아쉬운 시즌을 보냈습니다. 전체적으로 승운이 따르지 않았던 라이블리 선수인데 자신조차 경기마다 기복이 심했고 시즌 후반에는 다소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라이블리 선수였습니다. 지난 시즌, 음, 키움 상대로는요, 영 승 삼 패 방어율 사 점 구육으로 크게 좋지 못했던 라이블리 선수. 고척 원정 역시 두 경기 선발 투수로 출전해서 십 점 이 이닝 동안 오 실점으로 어, 평범한 활약을 보여준 라이블리 선수입니다.
홈보다는 원정에서 더 낮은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던 라이블리 선수고요. 우타자보다는 좌타자에게 약했던 지난 시즌 성적입니다. 과연 이번 시즌에는 작년 시즌 키움 상대로 부진했던 성적을 만회하고 첫 승을 기록할지 궁금해지는 라이블리 선수입니다. 자, 두 팀 내일 출전 가능한 불펜 상황을 체크해보면요. 어, 오늘 경기 두 팀 모두 선발 투수들이 이닝을 어느 정도 책임을 져주었고 불펜들 역시 실점을 크게 하지 않으면서 불펜 소모가 크게 없었던 두 팀입니다. 일단 키움을 보시면 요키시 선수가 칠 이닝을 책임지고 이후 김태훈 선수 그리고 오주원 선수가 일 이닝씩 각각 책임지면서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시즌 초에 조상우 선수가 부상인 만큼 마무리 투수를 어느 선수로 운영할지 궁금해지는 키움인데요. 두 선수 모두 투구수가 많지 않았고 월요일 경기가 없는 만큼 내일 경기 역시 불펜 운영에 있어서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이는 키움입니다. 자, 삼성을 볼까요? 삼성 역시 뷰캐넌 선수가 실점을 했지만 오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투구를 책임졌고요. 점수차가 났던 만큼 패전조 투수들이 경기를 마무리 지었는데 임현준 선수와 그리고 장필준 선수 그리고 우규민 선수가 나와서 이와 삼분의 일 이닝을 실점 없이 잘 마무리 지었던 삼성 불펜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선발 투수 싸움에서 우위를 보여야만 필승조 투수가 출전하지 않을까 생각되는 삼성 불펜이네요. 자, 내일 경기 예상을 해보자면 안우진 선수가 지난 시즌 삼성을 상대로 사 점 일 이닝 던지면서 어, 네 개의 홀드를 기록했습니다. 네 개의 홀드를 기록했는데 평균 자책점은 이 점 영팔을 기록 중이지만 네 개의 홀드를 기록했던 만큼 필승조 역할을 삼성 상대로는 다 해주었던 안우진 선수입니다. 반면에 어, 라이블리 선수는 지난 시즌 키움에게 약했고요. 특히 음, 이지영 선수, 이정후 선수, 박동원 선수, 김웅빈 선수에게 약했던 라이블리 선수입니다. 아, 오늘 라인업과 비교하면 이정후 선수를 제외하면 나머지 세 선수는 출전하지 않았거나 대타로 출전했는데요. 결국 이번 경기도 선수들 집중력이 경기의 승패를 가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안우진 선수가 오 이닝 정도만 버틴다면 불펜이 여유 있는 키움의 불펜이고 삼성의 라이블리는 키움에게 늘 약했던 만큼 이번 경기 역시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경기도 선수들의 수비와 주루 같은 상황에서 집중력 차이가 있었던 만큼 내일 경기 역시 키움의 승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 링크로 문의주시면 이십사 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